자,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 이십칠일입니다. 자, 유튜브 차관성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TIPS COIN 상장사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매일 말씀드리는데요. 어, 지금 오늘 기적의 탈모 치료제, 아, 전 세계에서 최초로 제가 개발을 했다라고 이야기했죠. 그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서 이거는요, 노벨 과학상, 노벨 의료상을, 노, 노, 노벨 의학상입니다. 의학상을 탈만한 이건 기적적인 자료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탈모 치료제를 전 세계에서 최초로 개발했고요. 자, 제가 개발한 이 약을 머리에다가 이마박에다가 바르면 이건 제 이마박에 이십 년 전에 빠졌던 머리카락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 여러분들한테 직접 보여드릴 텐데요. 자, 한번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삼십 분 동안의 영상은요, 제 머리카락이 지금 다 나오고 있는 겁니다. 실제 나오고 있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직접 보고 계시고요. 자, 이 영상 천천히 보시면서 여러분들 제 이야기 잘 들으십시오. 자, 이 팁스 플랫폼은요, 티아이피에스더블유이비 쓰리 점 닷컴입니다. 이 팁스 플랫폼은 전 세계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하루 일 달러가 없어서 밥을 굶고 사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플랫폼입니다. 자, 지금 여기 영상물에, 어, 별도로 지금 이 방송물이 녹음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부연 설명을 여러분들한테 하면서 이 영상물 조금 아까 그 자료를 아, 검색을 하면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이 영상을 풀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다 새로 나온 머리입니다. 이십 년 전에 빠졌던, 지금 여기 시커먼 거 보이죠? 이거 지금 기존의 머리카락이에요. 조금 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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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어, 이건 기존의 머리카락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지금 새로 나오고 있는 이 머리카락입니다. 자, 새로 나오고 있는 머리카락인데 제가 한 십 일 전에 그런 이야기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이 약을 바르고 난 다음에, 이 약을 바르고 난 다음에 삼 일, 사 일 만에 모공이 싹, 모공이 다 터졌다. 우리가 모내기 할 때 앉아가지고 오월 달에 모내기 하면 벽시 뿌리면 앉아가지고 일주일 만에 벽시가 싹이 트기 시작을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모가 나듯이 이렇게 싹이 트기 시작을 하는데, 자, 이렇게 싹이 트기 시작을 하는데, 이게 지금 이십여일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 이게 욕심인지는 모르죠. 욕심인지는 모르는데, 제 욕심에는 몇십 년 만에, 이십 년 만에 제 머리카락이 지금 머리가 나고 있는데, 좀 빨리빨리 자랐으면 하는 욕심이 사람이라는 게 없겠습니까?
그래서 이십 일이 흘러가도 이게 눈에 띄게 이게 자라는 게 눈에 보이질 않아서, 보이질 않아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본 겁니다. 아, 빠졌던 머리가 모공이 다 빠진 겁니다. 모공이 빠졌으니까 아예 머리가 안 나오는 거죠. 싹은 틔웠는데 여기에다가 비료를 좀 줘야 되겠다. 비료를 주면 쑥쑥 무럭무럭 잘 자랄 거 아니냐. 우리가 이 식물을 키울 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 내 몸뚱아리에서 자, 모공에 싹은 틔웠는데, 싹은 틔웠는데, 자, 거꾸로 생각을 합시다. 거꾸로 내가 머리카락이 빠졌을 땐 왜 빠졌을까요? 그걸 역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아, 내 몸뚱아리에서 이 모발 성분이 빠질 수 있고 모발이 죽어나가게끔 어떤 영양분이 없어졌기 때문에, 어떤 영양분이 없어졌으니까 머리카락이 빠졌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역으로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논리가. 치료를 하려고 그러면, 치료를 하려고 그러면 내가 만약에 심장병이 걸려서, 심장병이 걸렸으면 왜 심장병이 걸렸는가? 내가 도대체 어떤 음식을, 어떤 음식을 먹었길래, 어, 심장병이 걸리고 중풍이 걸리고 당뇨병이 걸리는가? 그거를 원인 파악을 먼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 이거 다 새로 나온 거예요. 근데 요런 것들, 자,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은 아까 제 요 바, 바로 전에 굵은 거는 그 전에 먼저 나온 거고 자라고 있는 겁니다. 이건 지금 새로 나온 것들이에요. 자, 며칠 사이에 새로 나오고 있는 것들인데, 아까 제 요거처럼, 요거처럼, 요거처럼 좀 빨리 좀 굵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가? 조금 더 빨리 자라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가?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한 겁니다. 아, 그러면 내가 머리카락이 안 빠졌을 때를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가 이팔 청춘 때는 여기에 머리카락이 바글바글했어. 바글바글하고 머리카락이 얼마나 튼튼했냐면, 이발소에 가가지고 머리를 자르면 이발소 사장님이 한다는 얘기가 머리카락이 돼지털이라고 그랬다고. 돼지털. 그만큼 모발이 건강했다고. 뻣뻣했다고. 그러니까 머리를 자르면 이 머리가 스포츠 머리를 이렇게 자르잖아요. 자르면은 머리카락이 너무 굵고 모발이 건강하니까 앉아가지고 머리를 가위로 착착착착 자르면 이 머리카락이 보통 자를 땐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는데, 사장님 머리는 머리를 자르면 머리카락이 날아가요. 그러니까 가위질 할 때 머리카락이 튀어가지고 날아간다는 거지. 그 정도로 모발이 굵다, 굵었던 내가 이팔 청춘 때 왜 지금 나이가 먹으면서 앉아가지고 이 머리카락이 빠지는가? 곰곰이 과거로 역순으로 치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병을 치료하는 논리예요. 자, 저는 제 몸뚱아리로 임상실험에서 이거를 찾아낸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면은 모발을 더 빨리 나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뭔가?
생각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머리카락이, 멀쩡했던 머리카락이 왜 빠졌는가? 아, 내 몸속에 머리카락 모발이 빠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놨던 거 아닌가? 그러면 머리카락이, 멀쩡했던 머리카락이 빠졌을 때 이유가 있는 거 아닌가? 그 이유를 찾아서, 찾아서 해결을 한다 그러면, 치료를 한다라고 하면 모발을 키우, 모발 싹을 키울 수 있고, 모발 싹을 키웠는데 비료가 모자라. 그렇잖아요. 그죠? 비료가 모자르면 겨우 싹은 튀어나왔는데 어떻게 됩니까? 그 모발이 시들시들, 어, 자라지 못하거나 아니면 더 이상 성장 촉진을 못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겁니다. 아, 여기다가 화학 비료를 주자. <laughs> 이거 기가 막힌 발상 아닙니까? 화학 비료를 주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빨리 영양분, 비료를 확 줘가지고 앉아가지고 <laughs> 여기에다가 모발이 자라게끔 하자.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무슨 짓거리를 하고 있냐, 여러분들한테 이 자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에는요 열두 가지의 성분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난 한 십오 일 전, 십 일 전서부터 여러분들한테, 아, 모발에 싹은 텄는데 이게 좀 빨리 안 자라는 것 같다, 자라지 않는 것 같다. 그래서 이거를 추가로 더 연구를 해서, 추가로 더 연구를 해서 빨리 자라게끔 연구를 좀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공부를 애들 말대로 존나게 했습니다. 폭풍. <laughs> 우리가 시험 볼 때 앉아가지고 폭풍 막 그냥 몰아치기로 공부하잖아요. 그래서 지난 십오 일 가까이 몰아치기로 공부를 해가지고 제가 열두 가지의, 에, 약재가 여기에 지금, 그러니까 약재료는 천연 약재입니다. 천연 약초는 지금 여섯 가지 성분을 끓여서, 어, 끓여가지고 이 모발이 나오는 데는, 어, 약초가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아까 제 여기에. 그래서 여기 이 모-, 모발의 싹을 틔운 이 원료에다가, 이 원료에다가 나머지, 예, 나머지 이제 모발 성분의 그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성장에 촉진할 수 있는 이거를 우리가 먹는 음식에서 제가 또 다섯 가지, 여섯 가지를 첨부를 했습니다. 첨부를 해가지고 곱게 갈아가지고, 곱게 갈아가지고요. 완전 분말로 만들었고, 그리고 요게 이제 또 총 이제 열두 가지 정도인데, 요게 나중에 이제 시판을 하게 되면, 판매를 하게 되면은 성분 검사라는 걸 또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제품으로 만들어 가지고 절대 안 팝니다. 왜? 성분 검사를 사람들이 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제가 직접 몸에다가 발라주는 거 외에는 제품을 바깥으로 이 유출을 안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에다가, 어, 성분을 이제 제가 요거 이제 오판을, 예, 오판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지금 뭐를 지금 넣냐면요. 카레, 카레, 카레 가루를 제가 여기에다가, 어, 노란 색깔을 내기 위해서 카레 가루를 섞어가지고, 어, 어, 그러, 이제 카레 가루를 섞어서, 어, 제조를 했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에는 또 헷갈리게 해야 되니까, 어, 이게, 이게 어마어마한 발견 아닙니까? 어마어마한 발견인데 이게 외부에 노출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한번 <laughs> 고추장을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빨갛게 또 한번 영양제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또 뭐를 넣을까요? 어, 파란색, 아, 저 녹차가루를 한번 넣어가지고, 아, 영양제를 만들어서 아무튼 다양하게. 그래서 일단 이 원재료는 노출이 되면 안 되거든요. 이게 비법인데 이게 일 년에 삼십삼 조의 매출이 있는 거 아닙니까? 삼십삼 조, 삼십삼 조의 어마어마한 돈이 걸려 있는 시장이에요. 이거 노출되면 안 되잖아요. 자, 대한민국에는 오천억입니다. 연 매출이. 그런데 튀르키예, 이제 터키죠. 옛날에 터키. 옛날에 터키는 자그마치 일 년에 십삼 조의 매출을 올리고 있다. 전 세계의 탈모 수술, 그러니까 모발 이식 수술을 하는 데가 의학이 가장 많이 발전된 나라가 인건비 싸고, 어, 임상실험, 수술을 가장 많이 한 나라가 터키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전 세계 사람들이 지금 터키에 가가지고 모발 이식 수술에 지불하는 비용이 연 십삼 조입니다. 이거는 공식적으로 이미 집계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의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검색해 보세요. 터키 모발 이식 시술, 어, 저기, 어, 이래가지고 검색해 보면 일 년에 터키라는 나라가 모발 이식 수술로 벌어들이는 돈이 연 십삼 조다. 그러면 제가 대한민국에서 이거를 이 머리카락이 이게 삼 일, 사 일 만에 나온 거 아닙니까? 지금 이십 일 만에 나온 거예요. 이게 이십 일 만에 나온 머리카락입니다. 이십 일 만에 나온 머리카락인데 이 머리카락을 조금 더 빨리 무럭무럭하게 자라게 할 수 있는 비법은 없을까? 자, 이거 보세요. 요, 요거, 요, 요, 요게 이제, 자, 요런, 요런 것들, 요 비실비실한 것들, 늦게 나오는 것들, 모공이 늦게 터진 겁니다. 물론 기다리면 아까 것처럼 굵어지겠지만, 사람 욕심이라는 게 또 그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단 님을 봤으면 뽕을 빠야 될 거, 뽕을 뽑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아, 여기에다가 화학 조미료를, <laughs> 화학 비료를 내가 한번 만들어 가지고 한번 뿌려봐야 되겠다. 발라봐야 되겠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개발한 겁니다. 자, 천연식품이고요. 천연약재이고요. 아, 총 열두 가지가 들어갔습니다. 다음에는 고추장, 된장을 섞어가지고 영상물을 찍어보겠습니다. 자, 이 자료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어제 찍은 영상입니다. 어제 아홉 시간 전입니다.
오늘 이월 이십육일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제가 탈모 치료제를 전 세계에서 최초로 지금 개발을 했잖아요. 제가 개발했던 이 탈모 치료제를 이마박에다가 제가 발, 제가 바르고 난 다음에 어떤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냐면요. 자, 삼 일에서 사 일이면 다 빠졌던 머리털에 모공이 싹이 틉니다. 그러면서 머리카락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빠글빠글하게 나오는 거 여러분들한테 매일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한 이십 일이 지나가면서 제가 가끔마다 영상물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머리카락 모발이 빠글빠글하게 나긴 났는데 수십 년 만에, 뭐 한 이십 년 만에 났는데 어마어마하게 많이 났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났는데 이게 잘 자라지 않는 것 같다. 자라지를 않은, 이, 제가 눈으로 보기에는 그래요. 어, 이 머리카락이 나면 한 달이면은 일 센티미터 정도가 자란다라고 하거든요. 평균적으로. 자, 일 센티미터가 자란다고 하는데 모공이 다 터졌어요. 여러분들도 영상을 보고 계시죠? 근데 이게 자라나는 속도가 굉장히 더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 모발이 난 겁니다. 모발이 난 거에다가 성장 촉진을 좀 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만드는 겁니다. 지금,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거는요, 우리가 흔히 먹는 음식입니다. 이거 다 음식이에요. 자, 아, 제가 지금 이렇게 저어서 지금 많이 지금 저어놨고요. 자, 이게, 이거를 이제 발라, 이거를 발라서 머리카락이 일 센티미터 이상 한 달에 쑥쑥쑥쑥쑥쑥 자라야 됩니다. 자, 자랄지 안 자랄지는 제가 지금 아직 실험 전이라서 여러분들한테 뭐 확답은 못합니다. 확답은 못하는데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제가 모발에 좋다라는 것을 전부 다 다, 아, 준비를 해가지고 지금 한 열두 가지 정도가 지금 이 안에 들어갔거든요. 열두 가지 정도가 지금 들어갔는데, 자, 이거를 이게 정말로 먹는, 먹을 수 있는 건지 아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직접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동영상으로 녹음을 하면 이게 화면 전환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예, 잘 안 돼요. 사진 찍을 때는 화면 전환이 되는데 이게 왜 안 되지?
음, 찍기, 그러니까 찍고 난 다음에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천상 뭐 이렇게 놓고, 어, 제가 먹는 거를 직접, 이게 뭐 영상이 나올려나 모르겠네. 어, 제가 먹겠습니다. 이거 잘 찍히나 지금? <laughs> 화면이 들어가나 모르겠네. 자, 자, 지금 이겁니다. 아우, 너무 맛있어. 아우, 맛있어요. <laughs> 맛있는데, 자, 다시 한번, 이건 머리에다가 발라야 되는데 이거 지금 먹고 있네. 자, 예, 자요, 자, 어, 이 보이시나요? 자, 먹는 겁니다. 제가 이 머리팍에, 이 여기에 지금 모공에, 지금 여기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금 여기, 여기 M자로 지금 파여 있죠. 머리카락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이 났습니다. 많이 났는데 이거를 좀 빨리 키워야 되려고, 그래서 요걸 지금 개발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요렇게 바를 겁니다. 요렇게 먹는 음식이에요. 먹는 음식으로 이렇게 해서 바르면 머리카락이 좀 빨리 자라지 않겠나 싶어서, 아이고, 자, 요렇게 해서 지금 바르고 있습니다.
자, 한번 두고 보시죠. 어. 제가 또 새로운 제품을, 어, 머리카락이 일단 났으니까 빨리 자라게끔, 그리고 건강하게 모발도 두껍고, 어, 튼튼하게 잘 날 수 있는 거 지금, 어, 개발해서 지금, 어, 실험을 지금 하고 있다.
자, 실험을 하고 있는데요. 실험을 하고 있는데 잘 성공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성공될지는 모르겠는데 이건 또, 아, 물론 뭐 희망은 갖죠. 희망은 갖는데, 아, 이거, 이거 잘 도전을 해야 되는데, 잘 도전을 해야 되는데, 제가 전문 지식은 없잖아요. 근데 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어, 머리카락 나오기도 힘든데, 앉아가지고 머리카락이 잘 자라게 하는 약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것도, 이것도, 이거 지금 화학 비료, <laughs> 지금 비료, 머리카락 자라는 비료 개발하는 거잖아요. 이, 이게, 이게 뭐, 어, 뭐, 이, 뭐, 한 십 일, 자, 연합고사 보듯이, 대학 입시고사 보듯이, 어, 십 일 연구해가지고 공부해가지고 이게 뭐 개발이 되겠습니까만은, 그래도, 그래도 전 세계에서 최초로 제가 개발한 약을 머리에 바르면 사 일, 오 일 만에 모공이 다 터트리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잖아요. 그죠? 성공을 했으니까,
성공을 하는데 십 년 걸렸는데, 십 년 걸렸는데, 십 년 만에 제가 이거, 이 쾌거를 이룬 건데, 어? 뭐, 그까짓 거, <laughs> 그까짓 거 비료 개발 못 하겠냐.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일단 먼저, 어, 다양하게, 다양하게, 일단 기본 베이스는요, 기본 베이스는 제가 이 머리카락이 나올 수 있게 한 이 약재가 있습니다. 이 천연 약초인데, 이 우리가 흔히 먹는 천연 약초예요. 이 천연 약초에다가 이게 기본 베이스가 돼서 이제 나머지 영양제를 제가 첨가를 계속 하면서, 어, 한 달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바꿔가면서, 바꿔가면서 지금 실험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비료, <laughs> 비료로 줄 영양분을 이제 바꾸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바꿔가면서, 바꿔가면서 실험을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한 방에 완빵 그냥 고쳐줄 수 있으면 이거 대박인데, 그렇지 않으면, 아, 이거, 어, 성공을 할지 못할지, 어, 저도 지금 아직 확, 확답은 못하겠습니다. 확답은 못하겠지만 하다 하다가 안 되면 또 하느님이 <laughs> 야, 거기다가 뭐 집어넣어라 이러고 꿈에 분명히 또 가르쳐 줄 겁니다. 어, 하다 하다가 안 되면 하느님이 어느 날 갑자기 야, 거기에다가 무를 갈아서 넣어라, 아니면 <laughs> 거기에다가 우황 뿌리를 갈아서 넣어라, 뭐 이러고 앉아가지고 꿈에 또 얘기해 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는 그걸 믿고 있으니까 아무튼, 어, 제가 이 기초 베이스 여섯 가지, 일곱, 일곱 가지 빼고, 빼고 이제 나머지 이제 한 여섯, 일곱 가지를, 어, 이 식품에서 지금 추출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 그것도 제 눈에 띄고 제 머릿속에 발상이 나오는 건 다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성공을 하지 않겠나. 어, 까짓거 뭐 십 년 걸렸는데 뭐 일 년 동안 또 연구 못 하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이제는 기가 막히게도 한 달 사이에 모든 네 가지 비법, 비만 치료제, 충치 치료제는 이미 오 년 전에 끝났고, 자, 충치 치료제, 비만 치료제, 탈모 치료제, 그리고, 어, 또 뭡니까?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 그 세 가지, 네 가지인데, 비만 치료제, 충치 치료제, 탈모 치료제, 그리고 또 뭐였죠? 아, 이렇게 꼭 하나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어. 아, 자, 그래서, 어, 그거를 다 해결을 볼 것 같다. 아, 암 치료제, 암 치료제.
근데요, 이 암치료제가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저는 이 종합 비타민, 이 암치료제는 종합 비타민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그렇다고 진짜 종합 비타민이란 이야기가 아니라, 이 암치료제가 개발이 되면, 개발이 되면, 이 개발이 된 거 아닙니까? 이 기적의 암치료제. 자, 이게 개발이 되면 나머지 머리카락 빠지고 비만 빠지고 뭐, 뭐 이것까지도, 어, 근본적으로 이팔 청춘으로 돌, 돌리는 거거든요, 이게. 예? 그래서 이거면 몽땅, 이건 내가 그래서 며칠 전서부터 그런 이야기 한 거예요. 아, 이 암치료제는 이거는 진짜 만병통치약이다. 어? 자, 뭐가 달라졌습니까? 내가 이거 먹고 난 다음에 시력이 좋아졌죠. 그리고, 어, 바깥에 걸어 다닐 때 앉아가지고 눈이 시, 내 평생 고질병입니다. 눈이 쉬어가지고 찬바람 맞으면 눈이 쉬어서 눈물 질질질 흐르고 그랬었는데 그거, 그거 싹 고쳤죠. 시력 좋아졌죠. 어, 그거 눈 시린 거 그거 싹 고쳤죠. 그리고서 일주일 만에 저 이 신장, 어, 신장이 굉장히 좋아졌다. 자, 그리고 뭐, 어, 이 발바닥 각질, 뭐 이거 등등등등 지금 이거는 거의 만병통치약입니다. 자, 이런 기적을 한 달 만에 몽땅 지난 십 년 동안 연구했던 이 네 가지 비법이 기적적으로 한 달 만에 이월 달에 하나님이 모라통으로 다 가르쳐 줬습니다. 세상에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예. 겪, 제가 겪고 있는 나도 이해를 못하겠어. 어. 근데 얘가 제 영상을 잘 보시는 분은 알지만 제가 얼마 전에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자, 여기 보면은 광주 신창지구라고, 광주. 자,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 어, 이 영상물입니다. 호남 큰 무당 나라 주인님이 오셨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요, 여기, 에, 선물 옵션 큰, 어, 이거, 이거 나오면서 제가 기부금, 예, 기부금이 나올 텐데, 기부금인가 후원금인가, 아, 광주 진흥고, 진흥고등학교에 제가 후원금 낸 내용이 나옵니다.
예, 검색이 안 되는데, 어, 이 영상물에 나옵니다. 여기 선물옵션 꿈속 이야기에 연재가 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어, 이게 얼마 전에 꿈속 이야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기적적으로, 기적적으로 삼 년 동안 미분양이 됐던 주택 뭐 한 열 채 정도가, 열 채 정도가 기적적으로 한 달 만에 전부 다 팔렸다. 아, 그 이야기, 예, 그때하고 지금 똑같은 느낌이거든요. 아, 그때도 그랬습니다. 그때도. 어, 아, 아, 이거네요. 이거, 이거. 선물옵션 꿈속 이야기. 어, 여기 만수 향촌지구 광주 삼 년 진흥고등학교 장학금 천오백만 원, 그리고 신한 칠 년 인생 이야기, 이거를 보시면은요. 이거를 보시면 제가 삼 년 동안 분양이 안 됐던 그 주택이 거짓말도 안 하고 한 달 사이에 거의 열 세대 가까이 되는 주택이 전부 다 팔려, 팔, 팔리는 그런 기적 같은 일이 그때도 벌어졌거든요. 그때도 하나님이 나 실험한 거거든요. 그리고서 내가, 아, 이 숨이 깔딱깔딱 거려가지고 이젠 더 이상 숨이 목에까지 차서 자금줄에 몰려가지고 거의 죽을 상황까지 갔을 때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한 달 사이에 열 채를, 열 채 가까이 되는 집을 다 팔아줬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하고 지금 똑같은 느낌이거든요. 지금 한 달 사이에 지난 십 년 동안 연구했던 게 한 번도 해결이 안 됐는데 한 달 사이에 이 네 가지 비법을 기가 막히게도 어, 시월 달에, 그러니까 이번 달에 이월 달이죠. 이월 달에 다 가르쳐 줬습니다. 이거 있을 수 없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선물 옵션 꿈속 이야기에 나는 이때에 어, 삼 년 동안 미분양이 돼가지고 앉아가지고 돈 때문에 전재산 경매로 넘어가고 막 이런 어려운 일이 벌어졌을 때 한 달 사이에 앉아가지고 집이 이, 삼 일 만에 한 채씩 막 나가는데, 야, 이거는 하늘의 도움이 없으면 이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어, 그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때하고 지금 똑같은 기분이거든요. 어, 자, 어떻게 됐던, 어, 하나님이 또, 어, 이 모발, 어, 비료제까지 아마 하다가 안 되면 가르쳐 줄 걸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 믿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제 도전은 계속됩니다. 훗날, 어, 어마어마한 이 매출로 인해서 이 팁스코인의 미래 가치가 달라질 것이다. 어, 나는 틀림없이 장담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핸드폰 속에 들어있는 사진 한 장 한 장이 이게 전부 다 여기 보시면, 어, 이 영어 아이디, 자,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외국인들입니다. 지금 동남아에 하루 일 달러에 에, 돈이 없어서 길바닥에서 노숙을 하고 동냥질하는 사람들이 이, 이 동남아에는 사십억 명이라는 사람이 밥을 굶고 있다. 그 자금으로 분명히 쓰게 될 겁니다. 자, TIPS COIN 부지런히 채굴하시고요. 기존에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은 아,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늘이 도와주고 신이 도와주고 부처님이 도와주고 하나님이 도와주는 그런 일을 여러분들이 틀림없이 겪게 될 것이고, 나는 그거를 믿고 있습니다. 신을 나는 믿습니다. 제가 지난 삼십 년 동안 살아온 인생 이야기이기 때문에 저는 그 희망의 끈을 오늘도 놓지 않고 있습니다.